우와, 수호 그거 뭐야? 잠바야 이거? 누가 해줬어?
뭐가?
수호가 했어? 수호 진짜 예쁘다. 우와, 우리 수호 엄청 따뜻하겠네?
엄마.
귀여워. 아, 귀여워 진짜.
수호야, 이리 와봐.
수호야, 엄마한테 가봐.
이리 와봐. 우와, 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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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구. 어이? 어이? 우리 수호 따뜻하겠다. 수호야, 미키 어딨어, 미키? 거기 있어? 미니는 어딨어, 미니? 오, 여기 있네, 미니, 그지? 미니도 있고, 미키도 있네. <laughs> 수호야, 너 진짜 웃긴다. 응? 바지? 바지 어디 있어? 바지.
이거, 이거.
그게 바지야? 그거 바지야? <laughs> 어, 수호 어디 갔지? 수호가 없다. 끄끄. 어? 어, 수호 없다. 아, 수호가 어디 갔지? 까꿍.